Creative Den 채널에 나왔던 터키 형제의 나라 그거 봤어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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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요.
거기서 댓글에 사람들이 다 한국에 참전 왔던 사람들이 다 쿠르드족이라고 하던데.
어. 네. 그 댓글들이 왜 그렇게 나오냐면 두 가지 이유가 있어. 하나는 영상 속에는 터키 사람들 물어봐, 형제 나라 어디냐고. 한국 말고 별별 나라가 다 나오잖아.
맞아, 맞아.
그래서 한국 사람 기분 나쁜 거야. 그래! 한국에 왔던 사람들도 쿠르드족이었어. 거기로부터 서운함이 있고. 사실은 아이에스가 탄생을 했을 때 한국 기자 한 명이 터키 동남부 지역에 가, 쿠르드 사람들 많은 지역에 가서 이제 거기 아이에스랑 관련된 취재를 하려고 해요. 왜냐면 아이에스는 시리아 안에서 쿠르드 애들이랑 많이 싸웠거든요. 가봤더니 한국인 참전용사를 만나게 해준 거예요. 근데 그 한국 참전용사라는 얘기를 해봤는데 그 한국 전쟁용사 이 말을 하고 있어요. 제가 전쟁에 갔을 때는 터키 사람이 거의 없었고 대다수가 쿠르드 사람이었어. 왜냐하면 내가 쿠르드 말로 얘기를 했는데 터키 말 알아듣는 사람 한 명도 없었다. 기자님이면 물론 그러한 악의적인 마음이 없었지만 참전용사의 멘트를 이제 서브 타이틀로 잡다 보니까 그 기사를 통해서 아, 한국에 왔던 군인들이 대다수가 쿠르드 사람이었다, 터키 사람들 안 왔다는 식으로 인식이 돼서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안 하고 그 기사를 베꼈으면서 이러한 그림이 나왔는데, 여기서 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리자면 그 군인이 했던 말이 맞아요. 그분이 이제 쿠르드 지역에서 왔기 때문에 배 탈 때도 항상 쿠르드 애들끼리 아마 묶었을 거예요. 그 사람의 말이 틀리다는 것을 어떻게 우리는 반증할 수 있냐면, 한국에서 전쟁으로 왔던 터키 군인들의 고향이 다 자료로 남아 있어요. 전쟁 기념관에 가면 거기 옆에다가 서 있어요. 이 군인이 여기서 왔다. 터키에서는 쿠르드 사람들이 사는 도시가 정해져 있어. 터키의 동남부 지역이거든요. 근데 그 도시들을 보면 쿠르드 사람들이 살지 않는 도시들이 과반수예요. 쿠르드 사람들만 왔다 아니면 다 쿠르드 사람이었다 아니고, 많으면 병수보다 좀 더 많다. 과반수를 넘을 리가 없어요. 왜냐면 도시들이 다 적혀져 있으니까.
그럼 과반수 이상은 쿠르드가 아니고 투르크족.
맞아요, 맞아요. 자연스러운 찌라시가 탄생한 거지. 누가 악의적인 마음으로 만든 찌라시가 아니고.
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 댓글을 달아서 까지.
그건 또 이유 하나가 있어요. 한국에서 일각이 한국하고 터키가 친해지는 거를 싫어해요.
아,
무슬림 국가이니까. 그래서 터키란 인연을 다 삭제해야 되는데 제일 큰 인연이 한국 전쟁이니까, 그래 우린 터키라는 형제 나라 아니었어? 쿠르드족으로 형제 나라인데 쿠르드 애들이 터키 애들보다 더 심해. 이슬람이 더 보수적으로 믿어. 근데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.
어, 그러면 터키가 사실 형제의 나라가 맞는 거네.
한국은 모르겠지만 우리 초등학교 때 국가혁명이라는 세뇌 교육을 하는 과목이 하나 있어. <laughs> 권위주의 국가들에서 항상 세뇌 교육을 하는 강의가 하나 있는데, 거기서 이제 한국 전쟁이 언급되면서 한국도 아제르바이잔만큼 아니지만 우리의 형제 나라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. 터키 형제가 많은 국가예요.
음.
어쩔 수 없는 거예요.
근데 이런 배경을 알고 또 들으니까 또 다르게 다가오네.
어. 아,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혹시나 터키에 또 어떤 나라들이 형제 나라이냐고 궁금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에 오시면 제가 터키의 다른 형제 나라들도 소개했습니다.
알파고 채널도 가주세요.
<laughs>